폭발적으로 오른다라는 얘기가 <clears throat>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 상장인가요? 오늘인가 어, 내일 상장일 텐데 저는 그거 빠지고 좀 힘이 빠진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스노우플레이크에 만약에 들어가면 주가가 맞으면, 제가 보는 시점에서 주가가 좀 잘 형성돼 있으면 그때 들어갈 생각입니다. 그래도 뭐 그전에는 음, 크게 뭐 반응할 생각이 없고, 아, 이게 그러니까 산업 사업을 투자할 때는 저도 어떤 어떤 회사인가 이제 좀 그 생각이 좀 제대로 돼야 되는데 거기에 거기에 대해서 그 경쟁사랑 비교해서 이게 음, 진, 진정적으로 그 음, 배리어라고 할 수 있나? 그 moat라는 게 진짜 좀 있나? 진, 좀 이게 형성이 될 수 있나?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유지가 될까라는 게 엄청 좀 회의적이에요. 거기 다른 기업들도 제가 몰라서 그러는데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스페이스이기 때문에 그냥 혁신성 하나면 또 마이너스 기업이 들어와서 매출 엄청 올리면서 인프라 투자하고 또 여기 음, 자리를 잡을 수 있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계속 존재하기 때문에 음, 약간 회의적이다. 많이 많이 <laughs> 회의적이다. <laughs> 솔라엣지 테크놀로지가 어제 많이 올랐네요. 솔라엣지가 음, 그 선, 태양, 태양광에서 솔라엣지가 optimizer가 아니고 그, 어, 비슷한 그 전력을 좀 더 효율적으로 조절해주는 어, 그쪽에 있는 회사인데 어, 육 퍼센트 많이 올랐네요. 엑스펑은 생각보다 안 올랐네요. 어, 엑스펑이랑 어, 리샹모터랑 니오 이 세 개가 그래도 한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사 퍼센트 올라가지고 어, 좀 어느 정도 평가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중국 모터 여기를 투자해야 될지는 엄청 고민, 고민이 되고, 물론 잘 오르고 있습니다. 어제 테슬라랑 니콜라가 같이 올랐어요. 제가 어제 어, 이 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니콜라가 어, 그렇게 하락을 한 거를 보면 음, 어, 니콜라는 착한 형이 수소를 밀어, 어, 밀고 나가는, 좀 애들 끌고 가는 그 세상이고, 테슬라는 센 형이 와가지고 어, 이거 이거 저거 해, 단가 내려 뭐 좀 혼내는, 혼내면서 가는 것 같은데, 어, 니콜라의 수소 세상이 도대체 언-, 얼마나 빨리 올까라고 예사, 얘기를 대-, 얘기를, 그러니까 수소는 인프라가 들어가려면 니콜라가 아무리 주도해도 적어도 십 년은 걸릴 텐데 테슬라는 한 길어도 이 년, 삼 년 안에는 먼저 온다는 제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테슬라는 더 customer based고 니-, 니콜라는 트럭이다 보니까 좀 비투비잖아요. 비투비 성향이 크다 보니까 음, 테슬라가 훨씬 더 저는 유리하고 더 좋은 기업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테슬라는 안 보고 있고, 오히려 애-, 애플이 삼 퍼센트 반등한 게 좀 신기했어요. 어, 애플이 지금 뭐 페이스북이랑, 어, 마이크로소프트한테 공개적으로 비판받고 에픽게임즈 싸우는 거라, 그리고 구글 그 스트라다라는 그 게임 플랫폼을 이제 다 일일이 등록해야 된다고 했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 자기의 주권을 어떻게 자기 밥그릇을 지키는 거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주주들이 좀 평가를 해줬나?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주가를 보고 있으면. 음, 아니면 그냥 테슬라 같이 올라서 같이 올랐을 수도 있고, 음, 주가가 매일매일 오르는 거는 왜 올랐는지는 설명이 안 돼요. <laughs> 아무리 애널리스트 리포트 본다 그래도 설명 안 돼요. <laughs> 그냥 오르, 오르면 오르고 내리면 내리는 거예요. 근데 전체적으로 방향이 어디 가는 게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어, 이뮤노젠이, 어, 이십일 billion 달러로, 이게 이뮤노젠 아니었나? 인수되는 게? 어, 어제 육 점 칠이 퍼센트 올랐네요. 계속 포트, 비욘드미트가 생각보다 잘 오르고 있어요. 비욘드미트가 그 저희 그 댓글 <laughs> 제, 어, 엄청 애청자신, 어, 구독자 한 분이 비욘드미트 그거, 그거 완전 cardboard 맛 아니냐고 얘기하셨는데, 어, 비욘드미트가 맛있다고 하네요. 맛있다고 하고 아마 알리바바랑 중국에서 판매 계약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비욘드미트를 제가 생각했을 때, 어, 그래도 비욘드미트의, 음, 경쟁자들이 많아요. 경쟁자들이 많은데 다 개인 기업이에요. 아직 상장을 안 한 개인 기업인데, 아, 비욘드 확실히 이 시장에 아무래도 상장된 게 제 기억으로는 비욘드미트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사람들이, 음, 열광, 열광하는 층은 확실히 있어요. 비욘드미트는. 저도 좀, 어, 이거를 한 몇, 제가 엄청 어렸을 때 비욘드미트를 처음 들어봤을 때 맛없다는 소리를 저도 <laughs> 엄청 많이 들었는데, 요즘에는, 어, 획기적인 발전이 있었나 봐요. 제 미국에 있는 친구가, 어, 비욘드미트를 먹어봤는데 이제는 맛있대요. 맛있고 그, 그 고기를 먹었는데, 어, 또 어, 웬만한 고기보다 맛있고 그 이게 고기가 아니라는 걸 모르겠다고, 그 육즙도 나오고 다 맛있으니까 한번 먹어보라 그러는데 보내줘야지 먹어보죠. 저는 <laughs> 한국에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래서 비욘드미트는 계속 좀 보고 있는데 최근에 주가가 좋아 보여서 음, 아마 캐시를 어느 정도 일부, 그래프도 좋아요. 어, 거기에다가 경기 그렇게 타긴 타는데 그렇게 많이 안 타는 거 좀, 어, 그래프가 지금 어, 좀 일, 일, 일봉이랑 주봉이 안 보여요 지금 여기에서. 그래서 인터넷 찾아가지고 지금 들어가 봐야 된다. 차, 지금 들어가 볼게요. 비욘드미트, 비욘드미트 competitor 이런 거 엄청 많이 해놨네요. 음. 관심은 계속 있어요. 비욘드미트에 저도 팬이긴 해서 이쪽으로 어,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laughs> 주가가 좀, 어, 좀 거시기 한데요. 어, 그래도 계속 지금, 지금 요 선에서 지금 육 개월 그래프를 보고 있는데 약간 반등의 조짐이 보이고 있죠. 상승하는 게 아무래도 좀 더 그 들여다 봐야 되는데 아마 그 알리바바 계약이, 그 중국의 판매 계약이 중국이랑 미국이랑 텐션 때문에 어떻게 될지도 그것도 약간 미지수가 있, 있네요. 아무래도 이거는 수출입에 관련된 거여서 약간 조심해야 되지 않나. 하지만 그렇, 그런다 하더라도 음, 중국, 미국의, 미국 내 내수 시장을 생각해보면 유럽, 유럽은 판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럽에는 계약이 더 돼 있나? 음, 비욘드미트에 대해서 궁금증이 엄청 생기네요. 비욘드미트에 대해서 아마 좀 더, 어, 들여다볼 것 같습니다. 뉴스가 뭐 있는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어, 네. 저는, 어, 여기 시청, 시청하시는 분들이 궁금하신 종목을 물어보시면, 음, 저도 거기에서 보다가 이제 호기심이 생기면 보는데, 일단 계속 궁금한 거는 비욘드미트고, 음, 뭐 다른 특별한 거, 인텍파마? 인텍파마가 십사 퍼센트. 전체적으로 뭐 큰 건 없네요. 지금 거의 이제 장 마감 시간을 가고 있으니까 지금 두 시 오십 분 정도 됐거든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저도 한국장을 좀 더 본 다음에, 어, 반응을 좀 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오늘은 아마 클립을 하나 더 남길 예정이고, 음, 비욘드미트에 대해서 좀 공부하려고 그러는데 괜찮으시면, 뭐 또 궁금한 종목 있으시면 그 밑에 남겨, 미국 종, 미국 쪽으로 그냥, 그냥 종목만 남기지 마시고 종목이 왜 궁금하신지 좀 얘기를 같이 부연 설명을 붙여주시면 저도 보고 아 그러네 맞네 그러면서 한번 어, 저도 동의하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